호캉스 대신 배캉스 가보실래요? 고급스러운 객실부터 노래방, 사우나, 편의점, 마사지까지 모두 갖춘 크루즈가 있습니다.
오,
부산에서 오사카까지 장장 열아홉 시간에 걸친 크루즈 여행, 선발대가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오! 대박이야. 어, 크루즈다.
갑시다.
우와. 오. 오, 배에 에스컬레이터 있는 거 처음 봤어.
네, 이 층 가운데로 들어가죠.
이건 여기 디럭스 스위트. 그 한 명은 여기 여기 스탠다드. 어, 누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갈게요.
어. 근데 여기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지어진 배래요.
아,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되게 네, 약간 아늑하다 되게.
음, 관리가 잘 됐죠? 우리의. <laughs> 따라따. 오! 어, 되게 아늑해. 있을 건 다 있어. 호텔에서 있는 것들은 다 있어요. 칫솔까지. 이거 뭐지? 우와! 배 냉장고, 개인 냉장고. 오, 물 있어, 물 있어.
대박.
오, 수건 혹시 몰라 챙겨왔거든요.
저도.
오, 비데요, 비데. 물 팍팍 나옵니다. 여기는 standard A룸.
오, 오, 참.
오! 엄청
저것도 이불. 이거 이제 덮고 자는 거.
음.
도톰하네요. 그리고 저기 뒤에가 이제 약간 음, 음.
사우나. 어, 어, 괜찮은데?
한번 한번 하나 깔아볼까요?
어. 어.
오야, 이런 거는 진짜 이런 건 진짜 괜찮다.
응.
근데 화장실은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화장실은 공용이에요. 응.
아, 아땅 아땅 아래.
아땅 아땅 네. 어, 씨.
로얄 스위트.
오.
대박 넓어.
오. 대박 넓어.
대박. 어머, 과일이야?
어머.
와, 진짜 좋다.
개 넓어.
이제 욕조를 한번 볼까요?
어머. 어머, 대박.
오, 리스테린이 어메니티 중에 하나인가 봐요.
호텔 가면 있는 그 왕거울.
헐. 아, 맞네. 아니.
Wow.
와, 거울도 있어.
Hi.
전시.
어.
이건 설마 욕조야?
욕조?
와.
우와, 좋다. 여긴 진짜 괜찮다.
와,
화장실.
여러분, 여기 이 방의 별점. 아,
아씨, 오 점 만점에 십 점이지. 저만 체험하기 너무 아쉬워서 방금 디럭스 방도 너무 좋긴 한데 이 방은 너무 좋아서 부모님이 뭔가 경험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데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이 방의 제일 레전드는 뭐라 생각하세요?
욕조죠. 무슨 배 위에서 욕조가 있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
선장 일은 참 많습니다. 출항하게 되면 부두에서 직접 배를 떼서 안전하게 쭉 몰고 나가는 일. 좁은 수로를 많이 통과하게 되는데 선장이도 직접 조사를 다 해야 됩니다.
혹시 이 배 위에서 가장 꼭 봐야 되는 풍경들이 있을까요?
오늘 저녁에 간몬해협 대교 통과할 때 내일 아침에 아카시 해협 대교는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배 위에서 매일 일출과 일몰을 보시는 것 같은데 보실 때마다 어떤 기분이 드세요?
어, 열네 시간 동안 이제 야간 운항을 하고 나서 해가 떠오르면 아, 밤새 피로가 다 풀리죠.
연결하는 나루토 해협의 대교가 또 있고 내일 아침 우리가 여덟 시 사십오 분에 통과하는 마지막 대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장 길어요. 어, 대교.
자, 삼 일 사 드세요.
사우나가 있네.
사우나.
대박.
우와! 밖에를 보면서 이렇게 사우나를 즐길 수 있다는 게. 어, 여기 사우나가 있네. 괜찮은데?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아, 근데 진짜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그니까.
나나나나나.
와, 아니 어떻게 배 안에서.
우와, 대박. 와. 대박이다.
와.
아, 우와, 우와.
근데 딱 되게 알짜배기만 있는 느낌?
어.
우리 맨날 짠만 해.
그렇지.
오. 디럭스랑 블루인 사람들만 들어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여기서 책도 읽을 수 있고 커피랑 맥주 이런 커피도 있나요?
블루투스
저 경기도 양평에서 왔어요.
양평?
네.
여기 누구랑 오셨어요?
어쩔 그 전역한 친구.
어, 어, 왜 도망가세요? <laughs> 이 지루함을 달래는 비결이 있을까요?
어, 노래 많이 들어요.
아, 노래?
숙소에서. 친구가 노래 다운받아와서 어, 정말 한 번쯤은 일본 왔을 때 좋은 경험이고 강추.
아. 아니, 진주용기야 갑자기 여기 와서.
아, 네네.
어머, 어머.
그림 책이랑 여러 가지 준비물을 챙겨와서.
아, 진짜?
네, 생각보다 많이 따뜻하니까 걱정 말고 배 타고 여행하세요.
어.
우와! 날도 너무 따뜻하고 바람 맞으니까 저 지금 진짜 낭만이에요, 낭만.
디럭스 스위트룸 이상인 사람만 두 개. <laughs> 저는 저기서 무한으로 떠먹을 수 있는 거. 포함해서 십사만 원에 이렇게 곱창 한 상 차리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먹어.
저는 배에서 근무를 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 다들 여행을 하러 오시는 그런 또 즐거운 기분으로 항상 오시는 분들을 보면 제가 항상 거기서 에너지를 좀 더 얻는다고 해야 되나? 가장 큰 장점이 있다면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바다도 보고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낭만적인 여행이 저희 크루즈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학교 실습 과정 통해서 처음으로 탔던 크루즈여가지고 근무하는 데는 딱히 그렇게 어려움은 없고요. 아들놈은 잘 키웠네요.
오. 아, 일본 가족도 있네요. 있다, 있다. 어머. 안 먹는다지만 다 먹는다.
연예대상 귀한 노래 볼만해.
이야? 아, 예. 전 덱스?
즐겁고 편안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 다음에 온다면 또 누구랑 한번 오고 싶으세요?
손주들.
음.
한 건 없었지만 아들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얘기가 많잖아요. 차가 많다.
두 시간 조금 남았는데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 다리가 세계에서 가장 긴 현수교래요.
저희 텐스타 드리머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두 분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할 게 많아서 좋았고 그리고 너무 여유로워서 편안한 느낌? 근데 이제 단점은 아무래도 시간. 가족이든 모시고 한 번쯤은 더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힘들어.
아이 참.
다시 여길 받았다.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네가 있었기에 내가 더욱.